태웠었는데 이 솥단지를 걸 수 있는 화덕을 만들려고 합니다. 내가 밖에 나가면 잔소리한다고 들어가라 그래서 뭐 얼만큼 진전됐나 지금 보고 있어요. 낑낑낑낑 무거운 돌을 가지고 씨름을 하고 있네요. 골돌이 생각하고 있나 보네. 돌을 하나 더 얹었군요. 심해는 언제 하는 거지? 바람 많이 불죠. 나는 저 플록이 없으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. 솥단지가 옆으로 걸려야지 왜 앞으로 걸리지? 화덕을 완성하고 있군요. 옆에 구멍은 안 메웁니까? 글로 연기 다 나올 텐데.
다 저기 안에 메웠겠지.
자, 어디? 안에 어떻게 메웠어? 바닥에 시멘을 좀 해야 될 텐데. 그럼 타일로 하면 안 되나? 이제 그 시멘도 없어?
다 썼어.
아이고, 그럼 어떡하냐. 연기 뿔뿔 나올 것 같은데?
남았어.
화덕을 만들어서 런치 샌드위치 만들었습니다.